안녕하세요. 부린이TV 양태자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요즘 코인에 빠져갖고 요즘 잡코인 지금 뭐 메디블락 장난 아니잖아요. 뭐 메디, 뭐 오미세고, 뭐 비트토렌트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이제 코인 말고 다시 포커스, 다시 부동산으로 가겠습니다. 시세 차익, 로또 청약이 또 왔습니다. 바로 동탄 대방 디에트르 2차입니다. 2021년, 예, 이번 달 말이죠. 4월에 분양되어 있는 동탄 대방 디에트르 2차는 시세 차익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주위 뭐 매물 봐도 장난 아닌데 이 매물 대비 분양가가 얼마나 빠졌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동탄 대방 디에트르 2차는 지하 6층에서 최고 49층 총 7개 동이고요. 아파트가 531세대, 오피스텔이 323호실입니다. 총 853세대, 4세대 규모고요. 아파트 전용 면적이 84, 84, 102, 102, 오피스텔이 75, 84, 84, 2024년 10월 준공 예정이고 29일날 분양이 예정이 있습니다. 청약 조건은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고 조정 대상 지역에서 청약 통장 2년 이상 경과 24회 이상 납입이겠죠. 최근 1, 5년 이내에 당첨된 사실이 있다면 청약 자격이 상실이 됩니다. 1주택자 1순위 청약 가능하지만 가점제는 X, 추첨제는 OK, 경기도 수도권 청약자도 당첨 가능성 OK, 64점 이하면 비인기 타입 위주로 84 타입 이하가 가점제 75, 75%, 추첨제가 25%, 84 타입 초과가 가점제 30%, 추첨제 70%고요. 자, 이렇게 그 통장에 예치되어야 할 금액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한번 쭉 보시고, 동탄 신도시만의 핵심 프리미엄, 첨단산업, 쾌속교통. 지금도 동탄 뭐 1동탄, 2동탄 다 뜨고 있지만 여기는 뭐 더 대단하다. 지금도 발전 가능성이 아직도 남아있다. 여력이 남아있다는 거고요. 수도권 최대 규모 신도시, 뭐 트래픽 교통 좋고, 인더스트리, 동탄 테크노밸리 들어오고, population 인구가 점점 늘어난다. 사람 많으면 장땡이다. 현재 대방 디에트르 1차 기본 시세 차익이 6억 이상 예상하고 청약 경쟁률이 어마어마할 것이다. 예. 그리고 동탄의 경우 <clears throat> 출퇴근 시간에 차도에 차가 막히는 거 빼고는 다 좋은데 이러한 점을 보완할 지하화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2023년 경부 고속도로 직선 지하화 작업을 통해 도로 5분이면 SRT 동탄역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인근에 롯데백화점도 있고요. 생활하기 좋고요. 그리고 교통 쭉 보시면은 동탄 신도시만의 핵심 프리미엄, 수도권 최대 규모의 첨단산업, 쾌속교통의 신중심, 자족적 중핵 거점 도시 동탄 신도시.
판교와 분당 신도시를 합친 곳에 1.2배고요. 동탄 1 신도시 대비 2.5배 등 수도권 최대 규모 신도시의 미래가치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동탄역 SRT 수서역 15분 걸리고 GTX 타면은 삼성역까지 19분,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용인 서울 간 고속도로가 인접한 쾌속교통의 메카입니다. 직주 근접이 가능한 약 156만 규모의 대규모 연구단지도 있고요. 180개 기업이 입주하는 동탄 테크노밸리 예정돼 있고, 인근 산업단지를 통한 40여만 명의 임대 수요도 확보가 돼 있습니다. 약 11만 6천 가구 계획 인구 중 28만 6천 명으로 조성될 동탄 2 신도시 내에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핵심 주거 입지로 프리미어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이거 외에도 로또 청약이 검색하세요. 구리 더 리브가 있고, 그리고 4월에 또 청약되는 단지 중에 오산 세교지구 호반 서밋 A2블록 그랑빌이고요. 분양가가 84제곱 기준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이고요. 착하죠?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구조도 아주 그냥 아름답습니다. 오산 세교지구 호반 서밋 라테라스 CD1블록도 있어요. 한번 쭉 한번 보시고 검색하시면 뭐 공고도 다 떠 있고요. 이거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관악에도 있어요. 서울시 관악 중앙하이츠 포레가 있고요. 그리고 용인드마크 데시앙, 용인 처인구입니다. 김양장동 신축이에요. 신축봉에 한번 취해 보시고요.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녕.